지금은 돈 벌기에 아주 좋은 때입니다. 예. 잘 안 믿어지시죠? 예. 지금의 시장 상황이 어떤 건지와 그리고 앞으로 향후 시장이 어떻게 될 것인가를 잘 들여다보면, 예. 지금은 진짜 돈 벌기 좋은 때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게 될 겁니다. 일단 지금의 시장 상황을 정확하게 얘기해 줄 수 있는 두 가지 아주 특징적인 부분이 있죠. 그게 뭐냐면 하나는 거래가 매우 안 된다는 것과 또 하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쪽에서는 재건축이 폭등하고 있다. 이것이 지금 시장이 보여주는 이전과는 다른 독특한 부분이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이 두 가지의 원인을 한번 좀 잘 분석해 보면 앞으로의 미래도 예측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먼저 거래가 안 되는 이유는 왜일까요? 사실 거래가 안 되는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 여권과 야권이 동시에 공급에 대한 시그널을 너무 많이 줬어요. 공급을 늘려야 된다는 거에 대해서는 이제 더 이상 이론의 여지가 없어졌습니다. 그런데다가 이제 새로운 정권까지 들었으니 이제 어떻습니까? 여야가 한 목소리로 다 같이 공급, 공급, 공급 이렇게 외치게 됐어요. 이게 근데 공급, 공급, 공급 외치면 공급, 공급, 공급이 됩니까? 예, 안 된다는 거죠. 예. 그런데 어쨌든 공급, 공급, 공급을 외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나는 공급, 공급, 공급을 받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을 갖게 된다라는 거죠. 예, 그러니까 어떻다는 거예요? 많은 취득 예정자들, 매수 대기자들이 그야말로 대기, 아주 그냥 오랜 대기 상태로 들어가도록 만드는 효과를 보인다, 이런 얘기입니다. 공급이 됐다는 게 아니라 공급이 늘어날 거야 라는 시그널을 계속 주는 거예요. 계속. 예. 그러니까 공급이 될 거야. 그러다가 좀 마음이 약해지는 것 같으면 이런 방식으로 될 거야. 이런 방식으로 될 거야. 이런 방식으로 될 거야 라고 그냥 하루가 멀다 하게 계속 공급 시그널을 계속 줍니다. 거기에다가 또 각 지자체까지 합세해가지고 공급 시그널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서울시에서도 계속 얘기하고 있죠. 청년들 위한 반값 임대아파트 계속 얘기가 나오고 있고, 또 얼마 전에 보니까 거의 쐐기를 박는다 싶은 그런 공급 시그널이 또 나왔어요. 그게 뭐냐면은, 청약제도 손보겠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청약제도를 손보는데 어떻게 손을 본다고 그랬어요?
예전에는 무주택자에게만 주던 방식을 바꿔서 이제 추첨제로 또 하겠다. 물론 전면적으로 다 추첨제는 아니에요. 추첨제 폭을 늘리겠다고 한 거죠. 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면은 주택을 갖고 있는 사람도 어떤 생각을 갖게 됩니까? 퍼센테이지는 낮아도 어쨌든 기회가 있네 라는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어떤 생각이 들겠습니까? 예, 뭐 갈아타려고 한다고 하더라도 청약 한번 넣어보고 하자. 이렇게 생각을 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공급 시그널이 주는 효과. 그렇습니다. 그래서 모든 매수 대기자들, 이런 사람들에게 매수를 하지 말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준다라는 거예요. 이게 지금 거래를 멈추게 하고 있는 원인입니다. 자, 여기에다가 또 결정적인 이유가 하나 있죠. 그게 뭐냐면 취득세 중과죠. 취득에 대한 제한을 두다 보니까는 주택을 또 사고 싶거나 주택을 좀 미리 사두거나 이럴 사람들은 엄두도 못 내는 상황이 돼버렸죠. 그게 이제 어느 정도 정착이 돼버린 이런 상황이 돼버렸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이 두 가지가 아주 그냥 하모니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수를 해야 될 필요가 있는 사람은 장기 대기로 돌입했고, 지금 당장 돈이 있는 사람도 어떤 생각이 드냐면은 취득은 너무 부담이 돼. 그런데 혹시 희망이 있을 수도 있어. 그러니까 대기로 들어갔고. 두 번째 특징 뭡니까? 이런 것과는 무관하게 재건축 가격은 뭐 계속 뭐 날이면 날마다 신고가를 찍고 폭등한다, 이런 얘기예요. 야, 이거 정말 너무하지 않습니까? <laughs> 네. 어떻습니까? 재건축이 오르는 그 이유는 재건축에 대한 기대감이 높기 때문에 오르는 게 절대 아닙니다. 똘똘한 한 채 선호 현상 때문에 그렇다라고 보시는 것이 좀 더 정확한 분석입니다. 왜 그러냐면 뭡니까 지금은? 이 규제를 보면 취득 제한하죠. 두 채 갖고 있으면 종부세 더 많이 내죠. 혹시라도 팔으려고 그러면 두 채만 갖고 있으면 양도세 중과되죠. 어떻습니까? 자, 이런 상황에서 한 채를 갖지 않으려고 하는 사람이 더 멍청한 사람이죠. 누가 봐도 한 채를 가져야 되고, 돈 있는 사람이랑 그 한 채를 갖는데 내 돈을 다 넣을 수 있을 만한 한 채를 가져야 되잖아요. 그러니 어떻겠습니까? 그러니 자꾸 강남 재건축, 재건축, 재건축 이렇게 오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재건축 때문에 가격이 오르는 게 아니라 그야말로 비싼 아파트이기 때문에 가격이 더 오른다 라고 보여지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거래는 언제쯤 거래가 가능해질까요? 첫 번째는 전세가 계속 상승을 하게 된다라고 했을 때 대기자들은 더 이상 못 견디고 매매로 돌아서야 되겠다라고 생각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런데 전세 계속 상승할까요? 안 할까요? 예, 상승한다고 봐야 되겠죠. 예, 벌써 이미 물가 상승률이 굉장히 높지 않습니까? 그런데 전세가가 상승하지 않을 거다라고 예상하기 매우 어렵습니다. 전세가는 상승할 거다라고 보여지고, 또 임대차법 그냥 폐지하거나 이러지 않는다고 그랬잖아요. 예, 그러면 임대차법 올해 임대차법이 어떻습니까? 2년을 맞이합니다. 그러면은 그때 임대차법 때문에 전세를 못 올린 사람들, 예, 올해 소위 말해서 양껏 올릴 수 있는 상황이 됩니다. 어떻습니까? 네, 그러면은 전세가는 상승한다고 봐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매매가를 자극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진다는 얘기입니다. 자, 두 번째는 어떤 상황이냐? 공급이 진짜 공급, 공급, 공급이라고 말만 할 뿐이구나라는 거를 느끼게 되면, 네, 돌아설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데 진짜 그럴 수 있죠. 왜 그러냐면은 일단 원자재 가격이 매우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미 아파트를 짓고 있는데도 멈추고 있는 판이에요. 자, 그런데 신규 아파트 막 잘 공급할 수 있을까요? 예, 그러기 어렵다고 보여집니다. 그러니 실제적으로 내세우는 이 공급이 실제적으로 잘 이루어지기는 어렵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렇다면 이것이 인식되는 시점, 이 돌아서는 시점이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럼 마지막 세 번째는 세제가 개편되는 시점이 될 거다라고 보여집니다. 세제는 지금 상황에서는 여소야대가 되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쉽게 법을 고치지 못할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정말로 그럴까요? 네. 야권이 될 민주당은 규제를 완화하는 거에 무조건 딴지를 건다라고 생각하는 것도 이것도 너무 바보 같은 생각이에요. 정치라는 거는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네. 결국 다 손익을 계산하는 건데 결국 대중에게 좀 더 많은 지지를 얻을 수 있다라고 하면 언제든지 돌아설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이 똘똘한 한 채 현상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왜 그러냐면 보세요. 이 양극화를 해결해야 되잖아요. 지금 민주당도 원래 양극화를 해결하고 우리가 모두가 잘 사는 세상을 표방한 거잖아요. 근데 그게 잘 안 된 거잖아요. 그걸 바꾸겠다고 한 정권이 이제 들어설 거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바꾸긴 뭘 바꿔? 더 심해지고 있는데. 이런 상황이라면은 이게 어느 쪽에서나 봐도 이게 손 놓고 있을 일이라는 거예요. 아니, 양극화가 더 심해져. 이 문제를 어떻게 해서든 해결해야 될 것 같지 않아요? 그러려면 뭘 해야 되냐? 똘똘한 한 채가 유리하지 않다라는 걸 보여줘야 돼요. 그러려면 어떻습니까? 똘똘한 한 채를 해야만 되는 이유를 없애줘야 돼요. 그게 뭡니까? 취득세, 종부세, 양도세 바꿔야 됩니다.
그러면은 똘똘한 한 채를 꼭 선호해야 될 필요가 없구나라는 쪽으로 돌아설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바꿀 가능성이 높다라고 봅니다. 저는. 물론 어디서도 지금 이런 얘기를 하는 데는 없어요, 사실. 그러나 저는 볼 때 이런 걸 안 바꾸면 양극화가 더 심해지기 때문에 야권 입장에서도 여권에서 이런 걸 바꿔야 된다라고 제안했을 때 야권이 무조건 그거는 우리의 생각과 틀려 라고 딴지를 걸기만은 어렵지 않겠냐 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예를 들자면 저는 이런 식으로 예측을 해요. 그냥 취득세를 완화해 줄 것 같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2주택, 3주택 사도 이제부터는 취득세 똑같다 이러지는 않을 거라고 보여져요. 그런데 지금 임대사업자 부활 얘기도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 임대사업자로 등록을 하면 취득세를 두 채, 세 채 사는 거를 그렇게 중과하지 않겠다. 다만 어떠어떠한 규제를 지키는 임대사업자가 되라 라는 쪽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면 종부세도 완화해 주겠다. 뭐 이제 예를 들자면 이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조건 규제를 없앤다는 게 아니라 어떠어떠한 조건을 걸어주면서, 다시 말해서 어떠어떠한 거에 대한 제한을 두면서 이런 것에 어떤 길을 열어주지 않겠냐. 그래서 굳이 내 돈 다 들여가지고 언제 될지도 모르는 강남 재건축을 사야 돼 라는 생각을 계속하지 않을 수 있겠죠. 그러면 그 돈이 강남 재건축에만 몰리는 게 아니라 다른 곳으로 좀 가면서 양극화를 조금 해소할 수 있으면서 동시에 거래도 활성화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지 않겠냐 이런 얘기입니다. 자, 아마도 이렇게 시장은 앞으로 이런 식으로 흘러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이제 궁금한 거 언제 그렇게 되는데요? 그렇게 또 물어보고 싶겠죠? 예. 그걸 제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예. 아니 이렇게 정권의 이렇게 속사정까지 예측하는 것도 힘든데 그게 언제 합의돼 가지고 될지 이런 것까지 어떻게 알겠어요, 제가. 이건 점쟁이 수준이지 않습니까? 알 수가 없고요, 그거는. 근데 이제 어쨌든 먼 미래가 되지는 않을 거라고 보여져요. 예. 이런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예, 굉장히 무겁게 정권을 시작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좀 더 빠른 시일 내에 해결하려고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예. 그런데 우리가 늘 과거에서도 봤듯이 이런 게 해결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어떻습니까? 순식간에 시장의 분위기는 바뀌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걸 대비하는 게 좋지 않겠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이제 제가 서두에 얘기한 거, 예. 그래서 뭐가 돈 벌기 좋은 때라는 건데 지금 같은 때 급매가 나오기 때문에 그렇죠.
급매를 잡는다는 거는 매우 좋은 찬스죠. 일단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지 않습니까? 고수는 사는 순간 이득이 된다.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지 않습니까? 그 사는 순간이 이득이 되는 거, 그게 바로 급매를 잡는 거예요. 지금 거래가 안 되다 보니까 그런 급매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런 급매를 잘 잡으면 급매를 파는 사람에게도 고맙다는 소리 듣고, 그렇죠? 본인에게도 이득이 되고 얼마나 좋습니까? 예, 여러분, 이렇게 돈 벌기 쉽고 좋은 때입니다. 여러분의 여건상 맞을 수 있는 것들만 찾으면 돼요. 금액도 봐야 되겠고 취득세도 봐야 되겠고 봐야 되겠죠? 그런 거에 맞는 것들이 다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한번 여러분들이 오히려 지금 같은 때 찾아야 될 때다 라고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바로 지금 같은 때는 돈 벌기 좋은 때다 라고 여러분들이 남들과 다른 생각을 하셔야만 할 때다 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